아유.
네, 안녕하세요. 배우 임형국이라고 합니다.
어, 난 임영웅인 줄 알았잖아.
아, 임영웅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
송라이터 겸 프로듀서 박선주입니다.
음, 어머, 우리 영웅이가 받을 거야.
선배님 너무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예, 근데 왠지 제가 어떤 뭐 평가를 받는 자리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아.
어우, 이렇게 장르 빨리.
지금부터 저 평가하시는 게 아닌가 조금 걱정이 되는데요.
어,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대세 배우시고 지옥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인기의 이제 대세
OST는 뭐 완전히 어,
응.
배우님을 제가
투표로 뭐,
그거 사랑을 늘 도망가?
평가한다는 건 좀 어렵죠.
아, 예, 뭐 대본을 그렇게 써주셔서 감사하긴 한데
어, 영웅이가 완전 뭐,
네.
아직 대세는 아니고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여러분들하고 많이 좀 친숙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투표를 완전 몇 퍼센트야? 90, 80% 이상일걸?
근데 사실 배우는 그 누군가한테 어떤 평가를 받는 그런 사실 위치에 있잖아요.
음.
네.
근데 그것도 사실 힘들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누구를 평가하는 그런 자시, 자리에 계신 것도 굉장히 좀 힘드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어떠십니까?
아, 그렇죠. 저도 뭐 아티스트로서 늘 평가를 대중들에게 받는 입장에서 또 태- 평가를 해야 되는 또 이제 어, 그런 자리가 왔을 때 굉장히 어렵고요.
저 여자, 저 여자하고 박선주하고 임영웅, 임영웅하고 그때 저번에 통화, 뭐지?
그러고 또 쓴소리 많이 듣습니다.
친한가 봐.
네.
그래서 그래도 이제
음, 음, 음,
박선주하고?
제 저도 그렇고 사실 쓴소리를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어, 역할을 제가 해줄 수 있다면 뭐 열심히 쓴소리를 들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무슨 뭐 재즈 뭐 준다 그러나? 영웅이 영웅이 하더라니까. 친한가 봐.
네, 좋습니다.
네.
아,
어, 그리고 사실은
그래서 상도 주네.
음.
뭐 사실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그 가장 냉혹하면서 또 따뜻한 평가는 역시 대중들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올 한해 여러분들이 가장 사랑받는 장르별 최강자는 누군지 저
맨날 멜론 1위였는데.
어, 빨리빨리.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형국 씨는 아무래도 연기를 하시니까 OST 뭐 굉장히 관심
예. 네.
빨리 보고 싶다.
많으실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사실 OST가 저희 배우들한테는 제2의 대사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응, 빨리, 빨리.
웅이 나오겠다.
어, 올해 가장 사랑받고 또 여러분이 가장 좋아했던 OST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어,
수상자는요.
임영웅, 임영웅,
임.
네, OST상 임영웅 축하드립니다.
임영웅. 임영웅. 와!
박수쳐 언니.
당연하지. 아우, 영웅이야. 이뻐라.
축하드립니다. 임영웅 씨는 영화 엄마와 아가씨
아, 이뻐.
오늘 그 뭐지?
OST 사랑은 늘 도망가고 여기에
올림픽 대교에서 뭐
음, 사람도 구했다 그러고, 우리 영웅이 진짜,
몰입도와 감성을 전했는데요.
감미롭고 섬세한 목소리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OST
어? 인성 짱이고, 정말 멋진 청년이다. 아, 이뻐.
멋있네 오늘.
아, 이뻐라.
대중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
아, 이뻐.
오늘은 옷이 멋있어.
네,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임영웅 씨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아, 팬들 안 나왔나? 보여줘야지. 아, 이뻐.
살이 빠진 것 같아.
네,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아,
아, 정말 오랜만에 아, 이렇게 어, 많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자리인데요.
그러네. 관객이 있지.
어, 이런 좋은 자리에서 상을 받게 돼서 너무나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아, 환희투투님 좋겠네.
아, 늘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들, 그리고 하이원 관계자 여러분들, 아, 서가대 서울가요대상 관계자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혼자 아침부터 가, 어, 저 가가지고 지금 즐기고 있을 거야.
올 한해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환희투투님. 응.
감사합니다.
커네.
아, 오, 임영웅, 임영웅.
저 임영웅 저기 잔뜩 있네.
왜 김희재까지 있어?
네, 임영웅 씨 축하드립니다.
왜? 임영웅, 어, 환희투투님 어디 있을까?
계속해서 발라드 부문 시상을 이어갑니다.